안녕하십니까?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1차 지원사업에 선정되신 선정단체 여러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위해 애써주시는 선정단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영상교육으로 운영함에 있어 선정단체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집단활동 및 행사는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안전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운영 안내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교육을 들으신 후 교육 수료 퀴즈와 만족도 조사를 마쳐야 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확인되니 보내드린 문자 혹은 메일을 꼭 확인하여 교육을 들어주세요. 또한 보내드린 추진 안내서를 함께 보시면서 교육을 들으면 더욱 이해에 도움이 되니 추진 안내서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운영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며 사업 운영 기간, 중간보고 접수, 최종 결과 보고서 제출 등 운영 일정을 반드시 확인하여 기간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운영 안내 교육입니다. 자원봉사 활동 시 필요 서류로는 활동일지, 회의록, 교육 행사 결과 보고서, 대상자 추천서, 물품 수령증 등이 있으며 각각의 활동에 맞는 서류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봉사활동을 진행하신 후에 반드시 활동일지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활동일자별로 한 장씩 작성해야 하니 한 달에 3번 활동을 진행했다면 3장의 활동일지가 나와야겠죠? 활동일, 활동시간, 참석자 등을 정확하게 작성해 주시고 활동사진도 2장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일지에서 일시 부분에 일자와 시간은 반드시 작성되어야 합니다. 특히 식비가 지출된 날은 4시간 이상 활동이 필수이니 시간도 필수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참석자는 참석하는 인원의 이름과 총 참석 인원수를 구분하여 작성해 주시고 활동 내용에는 봉사자가 어떤 역할을 했으며 활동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활동일지는 단체 실무자 또는 대표자가 작성해 주셔야 하며 작성자의 서명은 필수이니 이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록은 평가회 혹은 사전준비회의와 같이 사업 운영에 필요한 회의를 진행하신 후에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회의 일자와 시간 작성은 필수이며 회의 주제 및 논의된 내용과 결과가 잘 드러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 사진 및 서명도 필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록도 활동일지와 동일하게 일시 장소를 정확하게 작성해 주셔야 하며 회의가 왜 진행되었고 무슨 내용이 논의되었는지 그 논의를 통해 어떤 결론이 났는지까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활동일지와 마찬가지로 서명은 필수, 아시죠?
만약 외부 인력에게 인건비가 지급되는 교육이나 행사가 진행되었다면 반드시 결과 보고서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어떤 주제를 가지고 누가 진행했는지, 교육이라면 해당 교육이 어떤 내용으로 참여자들에게 영향을 주었는지, 공연이라면 공연의 내용과 참여자들의 반응 등을 작성해 주셔야겠죠. 또한 교육이나 행사에서 아쉬운 점과 잘된 점을 평가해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내용이나 평가는 가능한 2줄 이상 사진과 함께 작성해 주세요. 활동 일지나 결과 보고서를 작성할 때 참석자가 많을 경우엔 참석자 명단 양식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단, 개인정보 수집은 안 되니 생년월일 같은 추가적인 내용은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서류를 작성하실 때 서류 작성은 날짜별로 하나씩 작성해 주시고 단체 실무자 또는 대표자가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서류의 내용은 최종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니 운영 내용을 작성하실 땐 최소 2줄 이상으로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모든 일지 작성 시 사진은 필수 첨부이며 일지에 참여자 칸이 부족하면 참석자 명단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 일자와 시간은 필히 작성되어야 하며 작성자의 서명이 필수이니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밑반찬과 같이 물품 제작 및 제공 형태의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라면 대상자 추천서와 물품 수령증이 필수입니다. 대상자 추천은 공공기관 및 복지관과 같은 공인된 사회복지기관만 가능하며 대상자 추천기관이 변경될 경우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 협의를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추천기관 직인은 필수이니 반드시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물품 수령증은 기관용과 개인용이 있습니다. 추천기관에서 물품 수령증을 작성해주는 경우 추천기관의 직인이 찍힌 기관용 물품 수령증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만약 추천기관에서 물품 수령증을 제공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대상자 개개인에게 개인용 물품 수령증에 이름과 서명을 받아서 주시면 됩니다. 명단을 받으실 때는 대상자 추천 명단 또는 수령자 명단 둘 중 하나만 받으시면 되며 성명 외의 정보는 작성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 추천을 받을 때 물품이 누구에게 나갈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추천자 명단을 함께 받으셔야 합니다. 만약 추천 당시 명단이 확정되지 못해 못 받으셨다면 물품 수령증을 받으며 명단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용 물품 수령증은 대상자 개개인별로 받으니 명단이 필요 없겠죠?
다음은 회계운영 교육입니다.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보조금으로 진행되는 사업이기에 지출 결의서, 물품 사진, 물품 내역이 나온 영수증, 이 세 가지는 가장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필수 서류입니다. 하지만 인건비나 계좌이체를 통한 지출이 이루어진다면 화면에 보이는 모든 서류가 필수이니 꼭 유의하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출결의서는 지출된 일자별로 작성해야 하며 영수증 및 통장과 날짜가 동일해야 합니다. 지출 내역, 금액, 상호명, 지급 방법 빠짐없이 작성해 주셔야 하며 증빙사진도 필수로 첨부되어야 합니다. 지출결의서의 결재는 실무자와 단체장 최소 2인 이상으로 진행해야 하니 반드시 유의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품 사진은 구매한 품목 확인이 가능하고 구매 수량과 물품이 잘 보이게 나열한 전체 사진으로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카드 안에 담겨 있거나 박스에 담긴 채로 수량과 내역의 확인이 어려운 사진은 사용하실 수 없으니 반드시 정확하게 물품별로 사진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사진이 많아 지출결의서와 함께 넣을 수 없다면 별도로 첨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영수증은 구매하신 물품 내역이 나오게 첨부해 주시면 되며 지출하실 때 마트 등 포인트 적립이 있는 곳은 포인트 적립이 불가능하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종 캐시백으로 통장에 지출된 금액의 일부가 입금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캐시백은 필수로 지출되어야 하며 만약 지출이 안 된 채로 통장에 남아있다면 잔액으로 판단하여 이자 반납 시 반납금으로 안내가 나갈 수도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수증은 보관하실 때 화면처럼 영수증을 복사 후 옆에 원본을 붙여주셔야 합니다. 영수증의 잉크가 휘발성으로 차후 내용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자주 발생되니 필히 복사하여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내역이 없이 영수증을 발급할 수밖에 없다면 물품 내역이 나온 견적서 또는 거래명세서를 필히 첨부해 구매 품목을 확인할 수 있게 필수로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계좌이체의 경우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견적서는 필수입니다. 견적서는 관련 업체의 도장은 필수 첨부이며 50만 원 이상 구입 시엔 본 견적서 일부와 비교 견적서 일부, 100만 원 이상 구입 시엔 본 견적서 일부와 비교 견적서 2부를 반드시 첨부해야 하오니 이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좌이체를 통해 지출할 경우 지출결의서와 더불어 계좌이체증, 전자세금계산서, 사업자 등록증, 통장사본, 견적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는 단체명으로 발행한 현금 영수증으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둘 다 발행되지 않았다면 영수증을 발급받지 못한 것과 동일하게 간주되니 반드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지출 시엔 지급 확인서가 필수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강의 또는 행사 주제, 일자, 시간, 장소 등 운영 내용을 필수로 작성해 주시고 강의 또는 공연자 서명 또한 필수 첨부입니다. 특히 동일한 강사에게 1개월 내 12만 5천 원 이상 지급할 경우 기타 소득 8.8%를 원천징수 공제해야 합니다. 원천징수는 봉사단체에서 직접 신고해야 하며 홈택스나 위택스 또는 지역별 세무서 신고가 가능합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볼까요? 3명의 강사에게 인건비를 지급했습니다. 이 중 원천징수 세금 신고를 해야 하는 강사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C강사입니다. A 강사는 5만원씩 총 지급액이 10만원이며 B 강사는 5월, 6월 각각 10만원씩이므로 월 12만 5천원이 넘지 않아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C 강사는 10만원씩 1일 2시간으로 총 20만원의 강사비로 월 12만 5천원이 넘어 신고 대상이 됩니다. 원천징수 신고까지 되었다면 인건비 지출 시에 지출결의서, 계좌이체증, 이력서, 통장 사본, 교육행사 결과보고서, 지급확인서, 원천징수 영수증 7가지의 서류가 필수로 첨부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간결과 보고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중간결과 보고서 제출은 협력지역은 8월 13일까지 해당 시군센터로 이메일 제출하여 주시고 그 외에 협력센터가 아닌 지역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5월 3일 혹은 교부금을 받은 날짜부터 7월 31일까지의 활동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 정산보고서 작성 시엔 보조금과 자부담을 분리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현황은 실제 참석한 인원으로 작성해 주시고 단체 직인은 필수입니다. 제출은 이메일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획 대비 추진 실적을 작성 시 계획은 교부 신청서에 작성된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고 실시는 실제로 진행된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초 계획과의 실적 차이가 날 경우 비고에 반드시 사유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을 작성하실 때 승인액은 교부 신청서와 동일하게 작성하여 주시고 집행액은 실제 집행한 금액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변경 신청을 진행하여 승인을 받았다면 승인된 변경 예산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평가는 단체에서 사업 운영하며 어땠는지에 대한 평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지출 내역을 작성하실 땐 통장과 순서가 일치하게 작성해 주시고 관련 증빙 서류는 첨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첨부만 안 할 뿐이지 실제로는 다 구비해 놓고 계셔야 하는 거 아시죠? 마지막으로 통장 사본은 필수이니 꼭 통장 정리 후 자부담을 입금한 내역부터 작성하는 당일까지 내역이 나오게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올해는 찾아가는 도전지원단이 활동이나 서류의 어려움을 도와드리기 위해 한 번씩 방문할 예정이니 꼭 참고해 주세요. 이상으로 2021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1차 지원사업 운영 안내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사업 운영 중 문의사항은 화면에 표시된 내선번호 또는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